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는 짐머그룹입니다. 업력 40년을 자랑하고 있고 자동화 장비라든지 로봇에 들어가는 엔드 이펙터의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본 어플리케이션은 최근에 들어서 가장 중요한 산업군인 의약 분야에서 쓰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으로서 다양한 어떠한 테스트 및 시약으로서 쓰이는 그런 gripper를 저희가 활용을 하였습니다. 여러 가지 테스트를 위해서 그 시약병을 잡고 그 테스트를 하는 그런 장비입니다. 이 제약 및 의약용 tool changer는 첫 번째로는 저희가 스테인레스 강으로 돼 있고, 두 번째로는 이 안에 어떠한 영구 자석이 들어가서 tool changer가 가능하고, 세 번째로는 어떠한 연결 케이블에서도 인증을 통해서 외부로부터의 어떠한 이물질이나 그런 것들을 다 막을 수 있기 때문에 FDA 또는 의약에서 쓰일 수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미니 컴프레셔 같은 경우는 아주 작은 컴팩트한 사이즈로서 큰 힘으로써 에어를 발생할 수 있는 컴프레셔입니다. 그래서 한 그런 제품들을 여러 개 연결해서 사용하는 데도 전혀 지장이 없고, 추가적으로 컴프레셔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. 4바에서 5바 또는 5바에서 6바, 이 두 가지 압력을 제어함으로써 고객이 원하는 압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저희가 매치라는 제품을 갖고 나왔습니다. 매치라는 제품은 일반적인 mechanical gripper와 vacuum을 쓸 수 있는 독일에 검증된 슈말츠라는 제품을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서 이름을 매치라고 나왔고, 두 가지를 통해서 또 심플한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꾸몄습니다. 장점이라고 하면 일반 그 mechanical gripper를 쓰면서 vacuum을 쓸 수 없는 라인에서는 저희가 과거에는 사용할 수가 없었지만 이 매치 제품을 통해서 일반 mechanical gripper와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통해서 다양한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품도 저희가 나오는 주력 제품군의 하나로서 이 화이트 칼라를 씌운 협동 로봇용 엔드 이펙터인 gripper입니다. 이 gripper는 모든 로봇, 지금 현재로서는 한화 로봇에 쓰였지만 모든 cobot에 쓸 수 있는 그런 전용 화이트 칼라를 씌운 그 협동 로봇용 gripper입니다. 그래서 단순한 어떠한 pick and place 공정에서 우리가 어떠한 외부로부터의 그런 데미지 또는 어떠한 것들을 막을 수 있는 화이트 칼라로 되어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, 쉽게 tool IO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저희가 그리퍼 프리라는 제품으로서 저희가 나오는 다양한 제품의 전기 gripper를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일반 디지털 IO gripper를 볼 수가 있고요. 또는 IO link gripper, 다양한 속도 및 위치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gripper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HMI 프로그램을 통해서 모든 제품의 그 위치 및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teaching이 가능하고, 그것을 로봇으로 넘어가서 로봇에서 다양한 펜던트를 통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gripper pool로서 저희가 다양한 gripper를 가지고 시연하기 위해서 전시에 나왔습니다.